네, 안녕하세요. 2월 18일 방송입니다. 현재 저는 운진항에 나와 있고요. 운진항에는 가파도와 마라도로 들어가시는 관광객들로 주차장은 10,000원입니다. 또한 가파도로 들어갔던 여객선도 지금 출항을 했고요. 마라도 가는 여객선만 아직 출항을 안 했습니다. 그런 가운데 요트장도 한가롭기만 하고요. 역시 운진항도 오늘은 비가 올 거를 예상했는지 어선들이 많이들 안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어제에 비해서 어선들이 오늘은 상당히 많이 바다로 나갔고요. 오늘 파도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. 너울성 파도입니다. 그래서 조금 바람도 있고요.